아, 아, 안녕하세요. 왜 노래가 안 틀어져? 좋았어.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뭔가 멀티 이게 건축이라고 돼 있는데 monkeybuild 점 oa 점 to로 오시면 이렇게 방학 동안에는 양파가 가끔씩 어, 주중에도 야생 서버를 열어줄 것 같은데, 보통은 주말 중에 하루, 토요일이나 일요일 중에 하루를 골라서 한, 하루는 야생, 하루는 어, 건축을 열, 열어줄 생각이고요. 뭐 카페 보시면 다 아실 거예요. 우선은 우선 한번 들어가 볼게요. 뭐 이거는 비밀번호는 상관없고, 자, 보시면 제가 목도리죠. 이 닉네임도 I'm Ninja, I'm Ninja예요. 제가 가끔씩 이렇게 아이디를 바꿔서 들어올, 계속, 계속 I'm Ninja로 들어올 건 아니고요. 가끔씩 가끔씩 아이디를 바꿔서 복돌로 들어올 거예요. 이유는 어, 제가 요즘에 좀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다고 어, 이렇게 신경을 많이 못 썼잖아요. 그래서 서버에도 신경을 많이 못 썼는데 테러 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들었어요. 오. <laughs> 어쨌든 <clears throat> 잠깐 멈추고 한번 해봅시다. 그래서 테러 하시는 분들도 많고 이렇게 매너 하시는, 매너를 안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 그래서 가끔씩 제가 이렇게 불시에 찾아올 겁니다. 어, 우선은 야생 서버도 소개, 소개할 겸 그, 그것들도 말해보려고. 아, 그리고 이 여기서 플러그 제가 오피를 줬나? 오케이, 오피 있네요. 보시면 아시다시피 뭐 다른 건 다 비슷비슷해요. 근데 음, 여기 Useful Emeralds, 이게 에메랄드 광석이 별로 쓸데가 없었잖아요. 이게 다이아랑 똑같은 역할을 해준다고 그러더라고요, 이 플러그인이. 그리고 Armor Abilities, 그러니까 무-, 어떤 세트든 가죽, 가죽은 될지, 가죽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는데, 어, 세트를 맞추면은, 갑옷 풀 세트를 맞추면, 그러니까 똑같은 그걸로 만들죠. 똑같은 재료로 그걸 만들면, 이거 말고, 어, 그거를 맞추면, 그러니까 뭐라 그러냐, 똑같은 재료로 그거 세트를 맞추면은, 아이씨, 말이 안 나와. 그 효과가 있어요. 효과를, 효과가 줘요. 추추. 그래서 아, 여기 저분은 그래도 매너가 좋으신 분 같은데, 네. <clears throat> 그 특히 멜론님, 제가 건축 서버에서부터 되게 마음에 안 들어왔어요. 지금 집 확장하느라.
<laughs> 음, 집이 여기, 여기, 이거 제가 뭘 할지 모르겠, 그러니까 이, 이, <laughs> 이 집을 제가 진짜 잘못했던 게 어제 정말 고생했던 게 이 밑에 보시다시피 물이에요. 그러니까 보시면 어, 어, 뭐야 여기 물이 왜 이렇게 보시면은 제가 이 호수 같은데? 호수 같은데 바로 위에다가 집을 <laughs> 지어놨어요. 근데 밑에 그 땅굴 같은 걸 팔려. 아, 그리고 이분 햇빛산타님도 경고를 받으셨다는데 제발 이거 집을, 집을 이렇게 지어놓으시니까 제가 확장을 못 하잖아요. 집을 보세요. 이렇게 합쳐졌어요 거의. 이, 이건 또 언제 만드셨대? 제발 좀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이거 좀 옮겨주시면 안 돼요? 이건 또 뭐야? 불편해 죽겠어요. 어, 이거 뭐야 이건 또 이상한 것들이 많이 생겼어. 아, 타임레스님. <clears throat> 그 뮤직님, 이게 뮤직님 건데 맞나? 어, 퍽. 음, 점토. 이게 지금 자, 아, 잠금, 잠금이 안 돼 있어요. 우선 잠금 이거 뮤직님도 오셔가지고 집 좀 어떻게 좀 조금만 옮겨주세요. 아니면 제가 옮길게요. 근데 집을 너무 확장을, 그러니까 너무 제가, 제가 다 직접 한 거예요. 좀 괜찮지 않아요? 집 이거 아닌가? <laughs> 몰라. 저는 나름대로 오랜만에 진짜 심혈을 기울여서 만든 집이거든요. 아, 같이 <laughs> 지금 들키면 안 되는데? 안 돼! 오지마, 오지마요, 오지마요. 어쨌든 이 밑에를 제가 농장으로 할지 아니면 그냥 창고방? 아니면 그냥 뭐 그런 걸로 쓸지 몰라요, 잘. 어, 잠깐만. 여기를 좀 더 파야겠죠? <clears throat> 하... 이렇게 사람들이 별로 안 오네요. 어, 이거. 아, 그리고 또 이렇게 할 말이, 그 제가 요즘에 딸기랑 많이 찍었었잖아요. 아, 그러니까 많이 찍은 게 아니라 한 번에 찍어가지고 뭐 그 좀 여러 날에 거쳐서 올린 건데 왜들 그렇게 자꾸 막 여-, 엮으려시는 거 모르겠어요. <clears throat> 엮여도 저희가 알아서 엮일 거고 <laughs> 안 엮이더라도 저희가 알아서 안 엮일 건데 그냥 친한 거 가지고 우선은, 예? 그렇게 막 이래라 저래라 하시니까 좀 그렇잖아요, 기분이.
저희가 막 뭐 여러분들이 막 사귀라 그래서 아무 생각 없이 네 그럼 사귀죠 뭐 이럴, 이럴 사람들도 아니고. <laughs> 아이, 안 그래요? 그래서 저는 좀 뭔가 이렇게 멀리 떨어져서 이렇게 하는 게 좀 그런 거에 좀 반대라서 좀 이상한데? 위에도, 위에는 또 뭘로 하지? 농장으로 쓰기에는 너무 귀찮아지고 우선 브금을 하나 틉시다. 빰빰빠밤. 아, 신난다. 오랜만에. 오랜만에 이거 야생을 하니까 되게 신나네요. 이걸 한 칸 더 팔아야겠다. 뭔가 좀 이렇게 여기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좀 더 넓어 보여요. 딱 한 칸 판 건데. 와! 퍽. 뭔 소리야 깜짝아. 와, 씨. 어디 왜? 어딨어? 어디야 어디야? 어느 집이야 씨. 집 관리 좀. 아이고. 어, 아직도 올렉 봐라. 서버 소개를 해드리려면, 아, 잠 문 열고 왔지. 아, 아, 잠깐만. 아, 아. <laughs> 빰빠밤. 자, 우선 밤이니까 빰빰빠밤빰빰. 통할 사람이 없나? 잠시만요. 스카이프 한번. 빠람빰 빰빰빰 빰빠밤 빰 빠밤 빰빰 빰빰빰빰. 좋아. 심심한데 할 게 없어. 잠시만요. 이거 얼마나 팔 분, 벌써 팔 분 찍었네. 그래도 좀 지루한, 지루한 장면들이 많아서 어떡하지? <clears throat> 그리고 서버에 좀 많이 좀 놀러 오세요. 솔직히 구독자가 몇 명이야? 예? 지금 거의 사천, 사천오백 명, 사천삼백 명 정도 되는데 그 카페 회원이 이백 명밖에 안 되고, 제가 뭐 <laughs> 많이 자르긴 했지만 어, 어쨌든 카페 회원도 적고 서버 놀러 온 사람이 이렇게 적을 수가 있어요. 제, 제접, 그러니까 제접이래. 동, 동접률? 제일 높았던 게 다섯 명이에요. 이, 이 야생섭이 어제. 어. 아, 나 진짜. <laughs> 좀비 이 자식아. 또 어딨어? 어, 양파집, 양파. 아, 잠깐만, 마우스가. 아! 잠깐만, 나 죽어. <laughs> 설마. 안 돼. 양파야, 뭐 먹을 거 있니? 나 먹을 게 없어서. 먹을, 먹을 거 좀. 야, 양파. <laughs> 양파야, 먹을 거 좀. 어, 올. 양파야, 이거 뭐 <laughs> 이거, 이거 하나밖에 없어. 너 아니구나. 거기 돼지고기 있구나. 좀 가져갈게. 잘 먹었어. 얌얌얌얌얌. 고마워. 그리고 여기 위에 양마가 살 거예요. 그쵸? 같이 살더라고요. 왜, 왜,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빰, 빠밤, 빰. 좋아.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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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란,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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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이거 좀 외우고 다니세요. <laughs> 빰, 빰, 빠밤, 빰, 빰. 아, 맞다. 그리고 서버에 오시면은 식량이 거의 제일 문제잖아요. 식량은, 자, 아유씨. 마우스가 진짜 이상하네. 빰, 빰, 빰. 여기가 스폰 장소예요. 양파가 만드는데 잘 만들었죠. 양파 여기 딱 내려오시면, 음, 아, 여기 자갈로 길을 만들어놨네요. 어차피. 어, 잠깐만. 크, 크. 아, 제가 creeper 방지 있으니까. 자, 일로 오시면, 어, 잠깐만, 씨, 망했다. 망했다. 저분이 여기 계셔. 자, 여기 계시면 규칙을 읽어주세요. 테러는 금지. 그러니까 양파가 좀 착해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관리를, 관리는 정, 진짜 잘하는데 너무 착해서 밴이나 이런 거 벌을 잘 못 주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없을 때는, 그러니까 제가, 제가 있으면은 특히 말을 잘 듣고, 또 왜냐면 제가 한 번에 밴을 잘 주거든요. 그런 걸 많이 보신 분들이 계셔서 말을 잘 듣는데 양파가 있으니까 착해가지고 그러는데, 제가 가끔씩 이렇게 들어올 거니까 불시에 만약에 들어와서 그런다 그러면은 바로 저는 밴할 겁니다. 어차피 어 안녕하세요. 오, 다이아다. 어, 잠깐만. 때려, 어 때렸어? 잠깐만.
안녕하세요. 어, 오케이. 규칙 좀 읽을게요. 기다려주세요. 정글 사 번. 지옥문도 여기 밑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개인 지옥문은 되도록이면 만들지 마세요. 왜냐면 이게 태어나는 곳이 달라지지 않아요? 지옥문이 여러 개 있으면 나오는 곳이. 여기 보시면 이렇게 지하 일 층은 그냥 뭐, 음, 뭐지? 아, 쓰레기통. <laughs> 잘 만들었다. 그리고 지하 이 층으로 내려가 보시면 짜잔, 지옥이 있는데 지옥은 안 들어갈 겁니다. 렉이 걸려서. 우, 좋아. 그리고 나와서 아이고, 길을 따라가 보시면 이것도 만들어놨어요. 잘 만들었죠? 돼지 안녕? 설마. 어, 잠깐. <laughs> 괜찮아요. 자, 그리고 보시면 이 제가 <clears throat> 집도 지었겠다 이제 할 게 없어서 돌아다니면서 이런, 하, 이런, 이런 나무들을 다 정리를 하거든요. 제발 다 캐세요. 제발. 이, 이거 아니 이게 뭐가 귀찮아요? 이거 캐는 게? 이거 캐면 한 세트 나오더라고요. 아, 짜증나가지고 씨. <laughs> 빰 빰바람 빰빰 빰 빰빰바밤 빰빰. 에이, 예인이도 안 온대요. 에이, 에이, 삐짐. 아, 아, 잠깐만. 여기, 어, 라임이도 안 온대요. <laughs> 빰, 빰. 아, 진짜. 에. 아, 맞다. 뮤지님 죄송해요. 제가, 아, 따라, 따라오네. 제가 이 집을 개조했어요. 원래 여기 앞에까지 이렇게 나와 있었거든요. 아, 이거, 이거 우리 집인데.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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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람, 빠람, 빠밤. 오, 이거 누구 집이지? 후아. 아, 이게 악마 친구일 거야. 아, 악마 지인일 거예요, 아마. 날림 멤버던가? 어쨌든. 봐봐, 이런 거, 이런 것도 캘 수 있는데 왜 굳이. 손에 안 닿는 거라면은 솔직히 어느 정도 이해가 가요. 초딩분들, 아, 아니, 아니. <laughs> 욕한 게 아니에요. 석탄이 많이 필요하니까 우선 석탄 캐줍시다. 저 사람이 갈 때까지. 서버 버전은 사, 일 점 사 점 육이고요.
빰빠밤 빰. <coughs> 노래 바꿔볼까요? 바라밤빠빰 마라바빠빰 빠밤 마라바빠빰 빠빠바라밤. 철이네요. 저분이 지금 여기까지 따라오진 않았겠죠? 제가 제 아이디로 들어왔으면 아마 따라왔을 수도 있어요. <laughs> 뜨뜬 뜬 딴. 우선은 이렇게 밝혀줍시다. 여러분들도 막, 아, 어두워요, 횃불 좀, 횃불 좀 박아요, 막 이럴 거잖아요. <laughs> 빰빰빰빰. 이제 저분도 가신 것 같으니까 슬슬 다시 집 공사를 해봅시다. 따라라란 따라라따 따라따라란. 돌아가자. 그리고 스폰 장소 근처에 뭐 지금은 그래도 뭐 많이 털리진 않았는데 이제 사람들이 많아지면 그리고 시간이 좀 지나면은 주변 광산은 다 털릴 거예요. 그러니까 다들 이렇게 명심하시고. 뚜루루 뿜. 우선 여기도 달아줍시다. 어, 이 정도면 넓, 넓직넓직하죠? 뚜루루뚠. 좋았어. 여기까지만 파줍시다. 따따라라란 따라라따따라라라란. 아, 다음에서 뭐하지? 싱글 찍긴 귀찮고. 이것도 싱글 같긴 하지만 어? 이 위에 바로 땅인가? <laughs> 뭔지 아셨어? 이거 뭐지? 어, 남의 집이야. <laughs> 누구 집이지? 아, 집이 아니구나. 그냥 동굴, 동굴이겠죠, 그냥? 광산 판 거겠죠, 그냥. 본인만 들어올 수 있게. 나빴죠? 따라다단단단단. 어. 아, 그러니까 제가 이래서 지, 집 근처 근처에 이렇게 집지 말라니까, 에이, 귀찮게. 이 옆에 누가 파신지 모르겠지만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이기적인가 너무 내가? <laughs> 빰빠라밤. 뭐 광산인데 뭐 그렇게 꾸밀 그게 없잖아요. 그냥 여기 제가 알아서 할게요. <laughs> 막무가. 어.
좋아. 빰빰빰빰빰빰빰빰빰. 이 브금들이 제가 지금 새로 받은 거라서 되게 쓸 때마다 기분이 좋네요. 새로 뭔가 새, 신선해. 빰 빠밤 빠빠빠라다라라란 따라라란 따라라따 뜬뜬뜬 빰빠바빰. 좋아. 여기도 몇 칸 정도 파줍시다. 따라라. 지루해. 빰빰빰. 아, 예, 예. 성질? 빠밤. 어, 퍽. 광질. 타코스 어디서 많이 들어보신 분인데. 빠밤 빰빠람 빰 빰 빰 빰. 딴 따라라 다 딴 따란 빰 빰 빰바람 빠밤. 아, 노래 좋다. 좋다. 기분 좋네요. 어, 레벨이 왜, 아, 죽. 아, 아니구나. 그 내 아이디가 아니었구나. <laughs> 진짜. 빠밤 빰빠람 빰빰 빰 빰. 아, 쉣. 딴 빠바바밤 빰 빰 빰. 빠. 이게 그거래요. 동물 <laughs> 동물의 숲이라고 그 막 뽀로로 같이 어린이 티비 프로그램 있잖아요. 그런 데서 나온, 그러니까 그 프로그램 이름 중 하나가 동물의 숲이 있나봐요. 그 중에 나온 브금이라는데 되게 좋지 않아요? <clears throat> 빠밤. 잠깐만, 지하실이 어떻게 내 집보다 큰 것 같아.
따란 따라란 딴 딴 딴. 여기까지만 합시다. 오늘은 이걸 뭘로 할지 아이디어 좀 주실래요? <laughs> 빰. 삽이 없나? 헐, 삽을 안 가졌어. 빠밤 빠라밤 빰 빰 빰 만들기 귀찮아. 이걸 왜 하는 거지 내가? 아. <laughs> 떼렌 뚠 뚠. 도끼라면 더 빠른가? 그런 건 없는 것 같네요. 딴 딴. 좋아. 딴. 엔더맨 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 빠밤 빠밤 빰빠밤 빰 빰 빰 빰. 어? 어, 근, 오케이. 빠밤 빠밤 빰빠밤. 아우, 겨드랑이 간지러. <laughs> 이걸 뭘로 하지? 우선은 여기를 통일해주게. 뚠 뚜룬 뚠 뚠 뚠 뚠 뚠 뚠 뚠 뚠 뚜루루루루루루루 뿜. 저도 철 한 세트 있거든요. 있거든요. 뚜루룬 뚜. 이걸 한번 보여드려야겠다. 뭘 만들어 볼까요? 도구를. 어, 이거 이렇게 되나? 아, 다이아네 그냥. 둔두룬 둔 둔 둔 둔. 스킬이 아까 어디 있었지? 와씨, <laughs> 스킬 개 많아. 빠밤 빠밤 빠밤. 해피산타님 잠시만 쓸게요.
빠밤. 어, 레벨 일이 없어. 좋았어. 문 닫았으니까 이쪽으로 나갑시다. 따, 아, 무서워. 근처에 집이 또 없나? 집 좀 한번 찾아봅시다. 아, 이거 원블럭 때문에 못한, 못하셨구나. 빰. 아유, 참 무서워. 딴다란단단단단. 이건 누구냐? 스카이엘로. 자하! 딴. 이건 누구냐? 킹티더블유님. 오, 여기 집들은, 오, 여기 집이 꽤 많이 생겼네요. 신기하군. 빠밤. 아, 아, 아. 씨, 꺼져. 아, 짜하. 꺼정. 아, 진짜. 오, creeper. 이건 누구야? 아! 문 열어놓은 것 같다. 저, 다 들어가야 돼. 오, 쉣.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아, 잠시만, 잠시만. 거미 안 돼, 거미 안 돼. 잠깐만, 여기서 돌아가야 돼. 아! 아! 네, 지금까지 지금까지 원숭이였고요. 이어서 찍게요. 뿅로롱.